오늘은 청주 맛있는 청주 카페 번개가 있어서 그 산남동 쪽에서 중화요리 전문점인데 맛집이라 해서 자주 오는 곳입니다. 입이만족. 안녕하세요, 팔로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오, 순장이라고.
지금 발견
왜?
역시.
여름짱 왜 그래?
역시 맞아 맞아. 역시. 아주 술 안 먹어요?
아니 역시. 건배! 건배!
아.
건강하세요. 좀 이따 종교다 대학원 가서 하는 거야.
아니 학부라니까.
아, 이건 조기구나.
족발이에요. 학부야 내년 6월 졸업, 내년 8월에 졸업해.
냉채족발.
28살에 졸업하는 거야.
분명 이따 올라오면 이게 오빠가 많이 먹어.
이게 냉채 족발이에요. 여보, 냉채 족발. 여보.
이거 양념이에요?
아니지.
아니 이거
이거는 이거
우리 몰래 휴학하고 전라도 놀러 다니고.
아,
원래 냉채 족발이 부산이 원조더구나, 부산. 아유, 다 뿌는 거 응?
야채랑 먹으면 맛있어.
저 화질이 안 좋아서요. <laughs> 멋있게 해야 되는데.
알아서 찍히라고.
나온다. 나온대.
알아서.
역시 짜장면에 집중.
너무 카메라 의식하는데?
아, 의식하지 마.
예. 알아. 아, 초보는 어쩔 수 없어.
아.
이게 맞던 애예요. 15, 16, 17. 아주 최악이어서 2017년도. 거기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면허 취소되고.
면허 취소되고
이거 안 잡혀.
현아, 이것도 한번 먹어볼래?
살핀다고 살폈는데.
하나 먹어봐.
살핀다고 살폈는데. 사이다 이렇게.
먹어봐.
초보다 그래.
탄산음료 안 먹어.
아니.
애기들이 좋아하는 탕수육 나왔다.
차별탕수육.
아니, 재현아, 너 아직도 일회용 회사가 잘 돼.
아니 왜 여기를 비워놨더니 네.
우리 회사는
초점.
아연이는 찍먹, 병원은 주먹.
네.
없거든요. 그냥 무사히 2년 약정 다 채우고.
댓글상에 그 서비스 기사 싸가지 없다고 써놔가지고.
이거는 옛날에 저쪽에서는 메뉴판에 그렇게 없어. 사장이 눈물을 흘리면서.
아니 나중에 한 4명이 술 먹을 때 뭐 하나 중심 메뉴 하나 시키고 이건 마무리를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마지막에 해야 된다.
이것도 누구한테 이상해?
호구대로
나도. 딱 거기 그 천리안을 갔는데 그래서 나는
팔뚝 힘이 좋으니까 아주 비비는 것도 아주 힘차게 비비네.
그 저기를 더 시킨 거예요. 그 땅콩 소스를 더 달라고 그런 거야.
야, 이거는
그러면 땅콩 소스가 더 넣으면은 그래도
뭐 헬스장에서 비벼 먹는 느낌이다.
맛이 날까?
그 맛이 날까?
안 나.
안 나. 그래서 그대로 넣었어.
양손으로 좀 공손하게 비비면 안 될까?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가 진짜 그 맛이면 맨날 오잖아 여기.
야, 오늘 먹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복성원, 그 증평에 있던 복성원의 중국식
일단 먹어봐, 먹어봐.
맛있겠다, 야.
냉면 맛을 거의 근접하게.
잘 안 썼는데.
야, 이거 입이만족 짜장.
나는 지금 중국식 냉면이 기대되네.
아니, 내 팔자도 내가 데리고 살 거니까 많이 먹어요.
어머, 비빌 거랑 똑같은 얘기한다, 오빠.
그 뭐, 어떻게 할 건데?
야, 표현은 똑바로 해.
어, 이 자식이 이상한 놈이네?
이쪽에서 너를 데리고 사는 거야.
와, 아들이다.
뭐?
그런가요?
너는 쫓겨나.
야, 나 봐봐. 틈나면 집에 가서 빨래해, 설거지해, 청소해. 뭐 빨래를 내가 해? 설거지 내가 하는 거야. 빨래는 세탁기가 하고.
널어야죠.
당연히 털어서 잘 널어.
노는 게 제일 힘들죠.
잘 털어서 논다고.
누가?
내가. 청소 내가 해? 세탁기가, 청소기가 하지. 난 청소기를 끌고만 다닐 뿐이야.
오, 멋있는 생각이.
오, 마인드 좋아.
그러니까 이제 요즘은 진짜로 와이프가 최고 싫어하는 게 청소하고 설거지야.
자기는?
그냥 밥 딱 먹자.
중국식 냉면 땅콩
그 저기를 줘봐. 자, 얘를 맛을 봐.
비벼주세요.
이거 맛해보자, 이거.
네.
이거, 아니, 이거를 마시고,
보자. 아니,
아,
이걸
맛해보자.
맛있겠다.
찍어서. 무슨 맛인가, 이게.
어우.
알레르기 있다며.
예를 들면 그렇다고, 야, 얘기를 했잖아, 형은.
예를 들면.
아니, 자기 좋아하는
그 먹지 말라는 얘기지.
맞아.
이따가. 이거, 아니, 이거는 그냥 일반만 보고.
우리 집에 아, 비슷해.
근데 너무 연하다. 집에 있는 거하고 뭐.
이쁜 재훈이.
얼굴 야.
야, 오, 맛있게 먹어.
어.
오.
면치기 한번 해야지.
응?
아니, 그렇게 안 돼요, 제 눈은.
나 수아.
어, 국물까지.
더 먹고 싶어?
아, 좋아.
옆으로 더 벌려?
안 먹을 것 같은데?
괜찮아.
좀 뭔가 흐릿한 사진도 막 올라오고 좀 튀어있고 이런 사진들이 올라오는 사람들이 이게
오. 아, 이게 면치기야?
되게 잘해야 돼.
자기가 제대로 먹는 걸 올리는 거야.
면으로 얼굴 써야지.
약하게 잡는다.
많이 담아야 돼.
맛있게.
아니, 너무 많이 주면 안 되지.
그래, 시작.
맛있게.
뭐야?
면치기 도전.
그러니까.
그래.
야, 너무 짧어.
너무
아,
그래, 면이 너무 짧아 지금.
짧어.
야, 씨, 가만있어 봐, 다시.
<laughs> 이건 아니잖아.
아니, 입에도 안 댔어. 네가 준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먹어봐야지.
아니, 가만있어 봐. 다시.
예.
아니, 너무 커. 그러니까 좀 길게. 응. 오.
면 리필.
안 돼요.
아, 이뻐.
아, 좋아.
여자답게 먹었어. 아, 좋아.
아이고.
아, 양이 너무 작아.
그럼 그래.
아, 그렇게.
아, 오케이.
면이 조금 더 길었어야 돼.
이거지.
어.
아니야. 버팔 아니야.
아니, 자기네 집에서 무슨 뭐 비빔국수 해놨다고 저 혼자.
버팔 때문에 아저씨처럼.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면을 그릇을 들고 먹었어야 됐어. <laughs> 아, 진짜.
아니, 먼저 번에 비빔국수 하는 거 집에서 올린 거 저 혼자 먹고 그다음에.
아니, 왜 그러냐면,